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자 성공의 핵심 내재가치로 저평가 우량주 찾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1. 내재가치란 무엇인가? 내재가치는 기업의 진정한 가치를 의미합니다. 쉽게 말해 기업이 가진 모든 자산과 부채를 따져 순수하게 남는 가치를 말하죠. 이 내재가치보다 현재 주가가 낮다면 그 주식은 저평가된 우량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2. 저평가 우량주를 찾는 방법. 재무제표 분석 가장 기본입니다. 손익계산서, 대차대조표, 현금흐름표를 통해 기업의 수익성, 안정성, 성장성을 파악합니다. 특히 부채 비율, ROE 자기자본이익률 등을 꼼꼼히 살펴보세요. PER, PBR 활용. 주가 수익 비율 PER과 주가순 자산 비율 PBR은 대표적인 가치 지표입니다. PER이 낮고 PBR이 낮은 종목은 저평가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산업 분석. 해당 산업의 성장 가능성, 경쟁 환경 등을 파악해야 합니다. 유망한 산업군에 속한 기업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업 분석. 해당 기업의 경쟁력, 경영진의 능력, 사업 모델 등을 분석합니다. 꼼꼼한 기업 분석은 성공 투자의 필수 조건입니다. 3. 주의사항. 저평가 우량주 투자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접근해야 합니다. 단기적인 주가 변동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꾸준히 기업의 가치를 믿고 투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분산 투자를 통해 위험을 관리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가치 있는 투자를 통해 성공적인 투자를 이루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